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처음과 나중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것 가운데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고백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시작이 되시며 또 우리의 끝이 되셔서 삶의 모든 순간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먼저 내일 토요 새벽 예배가 있기는 하지만 오늘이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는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예배입니다. 먼저 이렇게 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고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지난 한 해 동안 쉽지 않은 시간과 또 마음을 결단해서 예배에 동참해 주신 우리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나눕니다. 사실 이렇게 예배를 한다고 해도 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이 없다면 예배하는 것이 참 외로운 싸움이었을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함께 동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서 가능하다면 오늘 이 아래 댓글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서로를 축복하고 또 서로를 격려해 주시는 그 은혜를 좀 나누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전도자 솔로몬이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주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 맥락에서 나누었었죠. 하나는 지혜라고 하는 측면이었고요. 또 하나는 우매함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두 가지를 함께 묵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한 것, 그리고 우리가 더불어 우매함을 끊어내고 멀리해야 되는 아주 본질적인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그 지혜와 우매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거지요. 전도서 솔로몬은 오늘 말씀과 내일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나누었던 지혜에 대한 말씀을 정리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하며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적용 방법에 대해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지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방법을 분별하고, 아는 지혜가 아닌 살아가는 지혜로, 그래서 지혜로 살아가는 실제 삶의 지혜자의 삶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먼저 우리 일 절과 이 절이에요. 일 절, 이 절을 함께 함께 좀 읽어볼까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 솔로몬은요, 은연중에 어, 강조하진 않지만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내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절 말씀에 나오고요. 그리고 조금 내려가면 오 절 말씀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또 한 가지 반복하는 표현은 시작의 때가 있듯이 끝날 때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전도사, 전도자 솔로몬은 팔 절에서는 인간이 영원히 산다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팔 절 초반부에 보시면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 해를 산다고 표현하고요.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심판의 때가 있다라고 말해요. 끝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고 심판의 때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반드시 인정하며 인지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우리 인간은 절대로 절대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는 제한적 존재이며, 우리 인간은 시간에서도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닌 마지막이라고는 시간이 있는 한계적 존재라는 것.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제한과 한계를 정리해 본다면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 인간은 한계와 제한이 있는 유한한 존재라는 겁니다. 다시요, 우리 인간은 한계와 제한이 있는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유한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 삶의 방향과 우리 삶의 태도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과 잣대가 됩니다. 옛 고사성화 중에요, 옛 고시 중에요, 생년불반백, 생년불반백. 그러니까 곧 살아도 백 년밖에 살지 못하면서, 곧 살면서 백 년밖에는 살지 못하면서 상희천세후. 무슨 뜻인가 하면 어찌 천년 후의 일을 걱정하느냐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말이에요. 겨우 백 년밖에 살지 못하면서 어찌 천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걱정하느냐라고 말하는 아주 옛날 고시입니다. 옛날에 지어진 고시로 언제 지었는지 정확하게는 알지, 알 수 없는 시입니다. 그런데요, 참 신기한 건 그 옛날 사람들이나 이 시대 사람들이나 공통적으로 백 년밖에는, 겨우 백 년밖에는 살지 못하는 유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그리고 그런 유한함이 없는 존재처럼 천년 일을 걱정하며 천년 후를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분명 유한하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은 바로 지혜의 시작이며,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지혜를 구하게 되는 지혜의 근본의 원인이 바로 나는 유한한 존재이다, 그러나 그분은 무한한 존재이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부터 시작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누었던 전도서 말씀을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본다면요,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살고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것으로 사는 것이 지혜이고, 우매함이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단절되어 하나님과 떨어진 상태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 우리 인간이, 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걸까요? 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걸까요? 우리가 왜 하나님으로 살아가야 되는 지혜가 있어야 될까요? 우리 인간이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요, 우리 인간이 그 유한한 것을, 유한한 것을 뛰어넘는 분은 무한한 하나님 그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유한은 무한 안에 속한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그래서 무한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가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부분을 조금 더 묵상해 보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의도적으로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끝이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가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대표 기도를 하실 때 보면 우리 하나님 처음과 나중이 되시며 알파와 오메가 되어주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하는 기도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 뜻이 무슨 뜻일까요? 왜 우리의 기도가, 왜 우리의 고백에서 그, 그것이 중요한 걸까요? 그 고백의 본질은요, 바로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라고 하는 고백, 하나님의 처음과 하나님의 나중, 언제가 처음이고 언제가 시작인지도 모를 정도로 하나님은 영원한 분, 무한한 분, 그 고백. 그래서 그 영원함과 무한함 가운데 영원하지 못한, 그리고 무한한, 유한한 내가 있음을 하나님의 무한함 앞에 나의 유한함을, 하나님의 영원한 앞에 나의 한계임을 고백하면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는 내가 다 할 수 있다라고 한 우매한 자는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시간은 끝이 없다라고 말하는 우매한 자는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한심하고 답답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어떻게 했든지 나는 능력 있고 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매일같이 자신들의 한계와 유한함을 인정하면서 무한하고 영원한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연약한 자로 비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믿음의 사람들을 우매하다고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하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지혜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올 한 해 살아오시면서 내 능력, 내 시간, 내 가진 나의 능력과 나의 무한함을 자랑하셨습니까? 아니면 한 해 내내 내 부족함과 내 유한함 때문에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셨습니까? 이제 새로운 한 해가 딱 하루 남았습니다. 축복하기는 새로운 한 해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한 해 내내 우리의 유한함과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무한하고 영원한 그분께 더 깊숙이 나아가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의 두 번째 말씀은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그대로 있는데요. 말씀 한번 보시면 따라오세요. 전도서 솔로몬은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라고 말하면서 여러 날 후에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요. 이 절 보세요. 이 절 말씀에서는 무슨 재앙이 임할지 모르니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라 라고 말합니다. 일 절 말씀, 그러니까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라고 하는 말씀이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만 솔로몬 당시의 문헌을 보면요, 어떤 한 나라의 착한 왕이 자기 백성들 가운데 어려운 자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이 물이 흘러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그 물 위에 이렇게 작은 통을 만들어 가지고 떡을 흘려보내는 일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왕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그 물이 흘러가는 그곳에서 배고픈 내 백성을 위해서 끊임없이 흘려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어디로 갈지 누가 먹을지 몰랐던 거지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두 번째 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지만 떡을 물에 흘려서 불쌍한 자를 먹이는 거고요. 또 어디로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일곱에게 여덟에게 우리의 것을 나누어 주는, 우리의 것을 흘려 보내는, 또 우리의 것을 그들에게 공급하여 주는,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에게 구제하는 바로 그것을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자꾸 반복하는 말이지만요, 올해가 이제 딱 하루 남았습니다. 딱 하루 남았습니다. 정말 어려운 숙제를 오늘 하나 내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마음 주신 분이 계시다면, 혹시 지금이 아니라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 주시는 분들과, 분들이 있으시다면 올 한 해가 끝나가기 이전에 오늘, 내일 안으로 단 일 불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라고 하셨다면 그들에게 정말 이만큼이라도 그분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영적 순종이 우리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흘려 보내십시오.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흘려 보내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것을 흘려 보낼 때 우리가 뛰어넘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도와줄 때, 어떤 사람에게 베풀 때 어떤 일이 그 사람에게 있었는지, 또 그 사람이 이것을 흘려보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잘 알아야만, 또 우리가 감시할 수 있어야만, 우리가 검증할 수 있어야만 흘려보낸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요, 전도자 솔로몬은 일 절에서는 물 위에 흘려보내라 라고 말합니다. 곧 내 의지를 가지지 말라라고 말하고요. 이 절에서는 무슨 재앙이 임했는지 몰라도, 다시요, 무슨 재앙이 임하였는지 몰라도 주신 마음이 있다면 일곱이나 여덟이든 다 주라 라고 말합니다. 참 어려운 일이죠. 얼마나 내가 애써서 모은 재정이고 내가 얼마나 수고해서 모은 재정인데 그것을 잘못 쓰면 어쩌나라는 걱정이 있는데 어떻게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쓰면 어쩌지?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당연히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조차도 영원하고 무한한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냥 섬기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우리는 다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무조건 그냥 섬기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해야 되는, 감당해야 되는 바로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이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말씀에서 또 하나 도전하고 있는데요. 구 절로 한번 가볼까요? 구 절이에요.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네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구 절 말씀은 삼 절부터 쭉 흘러와서 결론이 구 절 말씀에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앞에 말씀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돼요. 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그 구름 때문에 파종하지 않고 바라만 보고 있을 것이냐? 라는 이야기를 삼 절과 사 절에서 말하죠. 그래서 육 절에서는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열심히 일해라. 그러니까 잘 될지 안 될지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여라, 행동하라. 그리고 오늘 말씀 구 절에 한번 보세요. 구 절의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돼요. 청년아, 너는 하나님께서 네 마음에 주신 기쁨대로 구 절 중간에 다 행하라, 그대로 행하라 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마지막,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의 세 번째, 하나님께서 내게 마음 주셨다면 그대로 행하는 순종입니다. 다시요, 하나님께서 내게 마음을 주셨다면 그대로 행하는 순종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주께서 마음 주신 것 있으시면 행하셔야 됩니다. 무엇이 있고 없고, 무엇을 가지고 안 가지고, 할 수 있고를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마음 주신 것 있다면 행하셔야 됩니다. 행하십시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내내 행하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구절 말씀에서 청년이요 라고 하는 말 때문에 혹은 조금 연세가 드신 분이 나는 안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 청년이라고 부르는 히브리의 원어는 젊은 청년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자. 그러니까요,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자, 그러니까 죽은 자가 아니라면, 생명이 없는 죽은 자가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 땅에 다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지금 이 시간 말씀 듣고 있는 모든 분들도 생명이 없는 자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행하는 겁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단 한 사람도 없이 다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앞에 말씀과 더불어서 함께 이 말씀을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 지어보고 싶습니다. 앞에 도전했던 말씀이 흘려보내라, 섬기라 라고 하는 도전입니다. 그것을 행하는 것은 진짜 흘려보내는 거예요. 세 번째 도전인 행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을 거기에 적용한다면 진짜 섬기는 거고요, 진짜 흘려보내는 거예요. 마음으로 흘려보내고 생각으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의 무엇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무엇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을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데 가면 이런 밥을 먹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내 밥의 반을 뚝 잘라서 나누어 주는 거예요. 옷을 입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런 데 가면 이런 옷 있어, 저런 데 가면 저런 옷을 입어보면 너가 참 좋겠어 라고 말하고, 너가 이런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어서 옷을 해 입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옷을 벗어서 그에게 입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행함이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반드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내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 주신 그대로 행하라고 했던 그 구절 중반 말씀대로 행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구절, 구절 끝부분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할 줄 알라라고 말해요.
그것에 순종하여 행하여, 행했는지 안 했는지를 통하여 너를 심판할 줄 알라라고 말해요. 지혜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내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내가 행한 것을 통하여 심판받는다고 하는 그 심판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말씀에서 섬기라, 흘려보내라, 행하십시오. 그 행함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 년 하나님께서는 지나온 한 해를 우리를 어떻게 판단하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난 한 해를 올 연말에 만약 우리를 심판하신다면 어찌 심판하시겠습니까? 도전하기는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뜻대로 반응하며 흘려보내며 섬기며 행하는 하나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제 남은 이 하루 그리고 내일 하루 동안 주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내가 순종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기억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그 판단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지혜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고 또 삶의 자리로 돌아가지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주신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주께서 주신 말씀 따라 나의 무한함과 나의 한계를 깨닫고 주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흘려보내야 되고 섬겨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래서 이제 남은 이틀 동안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무한함이 아닌 나의 유한함을, 나의 한계 없음이 아니라 나의 한계 있음을 깨닫고 고백함으로 철저히 무한한 영원한 하나님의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흘려보내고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 오늘 기도 가운데 생각나게 하여 주시사 남아있는 오늘 내일 하나님 시간 가운데 흘려보내며 섬김의 은혜가 나를 통하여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것을 생각나는 것뿐만 아니라 반드시 행하여 하나님 그 마지막 끝에 판단받고 심판받을 때 지혜의 자로 은혜의 자로 섬김받고 판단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을 맑게 하여 주시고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올 한 해 애쓰셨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새벽 자리마다 놓치지 않고 지키신 것 정말 주의 은혜이고 주의 축복입니다. 또 내년에 새롭게 시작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온전히 또 소망되고 또 기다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오늘 행하셔야 됩니다. 섬기십시오. 그리고 흘려 보내십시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